예림 단장 칼럼입니다. 예. 어, 긍휼을 베푸는 것을 주저하는 사람들의 변명을 이제 살펴볼 건데요. 그러니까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의 변명. 예, 오늘은 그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변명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clears throat> 불행하게도 이것이 사진기자 케빈 카터의 생각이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힘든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자신의 작은 노력 따위는 무의미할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누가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은 그 순간 세상에 가득한 고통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들을 잃은 과부가 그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수많은 사람 가운데 한 명일 뿐이라는 사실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를 도와봤자 아, 바뀌는 것은 없다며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신 한 번의 한 사람이라는 태도로 사는 사람은 자기 앞에 있는 바로 그 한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내가 뭘 해봐야 바뀌는 것은 별로 없다라고 변명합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는 권세를 지니셨고 이 과부드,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읽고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죠. 내게 그런 힘이 있다면 나도 무언가를 할 거야. 내가 재벌만큼 돈이 있거나 스타만큼 영향력이 있거나 대통령만큼 힘이 있다면 무언가를 할 거야. 하지만 나처럼 평범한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 우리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봐야 작은 바가지 하나로 거대한 바다를 퍼내는 것에 불과해 보입니다. 유진 피터슨은 이것을 아프가니스탄화라고 부릅니다. 아프가니스탄화. 무슨 뜻이죠? 이것은 머나먼 오지에 있는 극도로 혹독한 환경에 가서 대규모 구호 사역을 벌여야만 사람들을 진정으로 도울 수 있다는 생각을 말합니다. 내가 종종 흥얼거리는 찬양이 한 곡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다니던 교회에서 배웠던 찬양인데요. 일명 손가락 찬양입니다. 손가락으로 가사에 나오는 숫자를 표시하며 부르던 찬양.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곡조를 붙인 찬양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주셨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행동하셨는데 우리는 이렇게 변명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입니다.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